황반변성이 큰 원인이 노화로 인한 건데, 노화는 사십 대의 중반 때부터 많이 진행이 됩니다. 우리가 노화라는 것은 동맥을 통해서 산소 영양분이 공급되고 정맥을 통해서 노폐물과 이산화탄소가 배출이 돼야 되는데, 정맥을 통해서 노폐물, 노폐물이 나가질 않는 겁니다. 우리가 빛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바꾸는데 유전자에서 광수용체 세포가 있습니다. 광수용체 세포가 단백질의 도움으로 빛을 전기에너지로 바꾸게 되는데, 단백질 찌꺼기인 드루젠이라는 노폐물이 나가질 못하면서 신경 내에 혈관에 쌓이면서 신경의 위축을 가져오는 것이 황반변성입니다. 그래서 정맥이 노폐물이 나가는 기능, 내보내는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노폐물이 동맥에 쌓여서 어, 신경 쪽에 허혈성, 피가 안 돌아서 위축, 메말라 들어가는 병. 그래서 변시증, 변형돼 보이고 지워져 보이고 어둡게 보이고 시력이 떨어지게 되고 시력 장애로 발전하는 병이 황반변성입니다. 이때 담배는 굉장히 피해야 됩니다. 술도 피해야 됩니다. 술과 담배는 신경 손상의 큰 원인이 되고 시신경을 약하게 만듭니다. 이어서 설명했습니다.